쪘는데 그때는 사십삼 킬로그램 나갔으면 송장밖에 없었어요. 고생을 얼마나 하고. 내가 손님을 그렇게 많이 보고도 우리 어, 신엄마 신아버지 가서 시다바리를 또 해야 돼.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번에 저희가 이제 세상에서 제일 안타까운 팔자 얘기할 때 좀 농담식으로 무당, 무당 팔자가 <laughs> 제, 제일 서러운 팔자다 말씀하셨잖아요.
음. 음. <laughs> 그래. 네, 맞아요.
근데 요즘 보면은 이 무당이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더라고요.
<laughs> 나는 네. 글쎄.
네. <laughs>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이제 무당이 왜 이렇게 많아졌는지 지금 현대 사회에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네. 음. 음. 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 요새 그래 무당이 코로나 이후에 많이 없어진 걸로 생, 생각을 했는데 또 최근에 보니까 신이 또 많아지더라고.
음,
그리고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이렇게 하는데 저는 그래 생각하거든요.
음, 음, 네.
절대 이 무당이라는 이 무업이라는 이 직업이 무속 세계가 쉬운 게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는 경상도에 있지만 우리 집에 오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 경상도 사람만 우리 집 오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충청도도 올 것이고 강원도 사람도 올 것이고 서울 사람도 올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지리를 밟아야 돼요.
음, 네네. 음, 음,
우리나라 팔도를. 그래야 그 집에 지리를 보지요. 점을 그래야 볼 수 있어요.
음,
기도를 팔도를 다 다녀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충분히 기도 공부 수행을 해야 돼요.
네네.
그래야 이 영이 열어져서 어?
음, 음,
점을 볼 수가 있고 하지.
네.
이제 신내림을 박했다 해도 일확천금 벌려가지고 막 어? 야, 유튜브를 하다 보니 막, 막 금방 잘한 것처럼 막 갖다 무료 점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음,
무료 점사는 자, 제가 보니까 어떻게 저렇게 줄줄줄 할 수 있겠노 라고 보니, 자, 사례자를 의뢰하는 사람을 뭐 때문에 왔는가, 이 상담 받을 사람이 먼저 적더라고.
아, 진짜요?
어, 적어서 이 사람한테 갖다 주면 그게 무슨 점이에요? 어? 모르는 사람이 탁 들어왔을 때 내가 영으로 봐야 그게 옳은 어, 신점이지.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유튜브다 뭐다 이런 데서 신내림 하면 막 손님이 막 어? 물밀듯이 막 밀려오는 것처럼 점이 막 어? 이래 나온 것처럼 해서 사람들이 어, 무당을 해야 되겠다.
음,
어? 쬐끄만 말. 요새는요, 자기 점 못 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음,
왜? 어, 시대가 옛날하고 달라요. 옛날하고 밋밋한 점을 보면 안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일반 사람도 신기가 다 있습니다.
음,
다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에? 어, 신기가 한 이백 퍼센트 정도 돼야 무당이 되는 거지.
음,
응? 어, 몸이 좀 아프다 해서 어, 신병이다. 멋이 좀 안 좋다 해서 또 뭐 신병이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모셨을 때, 처음에 신이라고 해서 모셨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원불을, 부처님 원불을 모셨다, 어?
네. 네네.
산신할배 원불을 모셨다.
음.
이게 잘 안 되면 자기 마음대로 기도도 안 되지, 점도 많이 안 나오지 이러면요, 어?
네.
돈도 안 벌리지 하면 어찌 되겠어. 갖다 내삐리면 안 돼. 내삐리는 사람이 많더라고.
어,
어? 어, 어, 그냥 집을 그냥 놔둔 채로 도망간 사람도 있어.
아, 진짜요?
응? 어, 절대 그런 행동을 하시면 안 돼. 그리고 아무나 무당하는 거 아닙니다. 정말로 있잖아. 진짜로 눈에 보일 정도로 무당을 안 하면, 이 무업을 하지 않으면, 무당을 하지 않으면, 응?
음.
정말로 살아가기 힘들고, 사람으로도 인간으로도 뭐라도 살아갈 수 없을 만큼 그 정도로 익었을 때 이 길을 가는 것이지, 이 길이 쉬운 게 아니에요.
네.
또 어떤 사람은 어? 철학으로도 갈 수 있고, 또 뭐 타로로도 갈 수 있고, 뭐 어?
음.
스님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네네.
뚜껑을 열어봐야 돼.
음.
그래서 어, 무당을 너무너무 선호하지만은 아니에요. 요만큼 있는 조금 신기가 있고 조금 어, 어, 귀신병이 좀 있다 해서 신을 내려줬다 칩시다.
네네.
그러면 이 사람이 얼마나 끈기를 갖고 얼마나 노력을 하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어?
음.
그것도 조금씩 열어질 낀데, 끈기가 없고 노력을 안 하고 요행이나 바라고 이러면 안 돼요.
네네네. 음.
그러면 모셔놓은 신명이 불러는 놨지만 그 신명이 어찌 하겠어요. 다음 때에 다음 때에 그러면 환란이 와, 환란이. 예? 이것도 제대로 닦고 공덕을 닦아야 돼. 공덕을.
음.
어? 공덕 없이 무엇이 와요? 공덕을 닦아면서 제자가 공덕을 닦아야, 예? 영도 맑아지고 보는 눈도 맑고 그래 하지. 요새 막 너무 니나 내나 할 것 없이 막 무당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참 뭐라고 할 말이 없어.
음. 음. 그러고 나서 감당을 못해서 또 빚더미를 얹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렇지. 빚도, 그러니까 이, 자, 무당 하는 때는 무당도 돈이 있어야 돼.
음.
내가 해보니까요, 저는요, 어, 내 경험상으로 돈이 많이 할아버지가 밥은 먹게 해주, 저, 해줘. 어, 집도 사게 해줘. 어?
음.
편하게 먹고 살게는 해주지만, 이 벌리는 이 돈으로, 자, 산천마다 기도 가야 되지요.
네. 음.
초하루 보름 뭐 행사할 때 법당에 전안에 올려야 되지요. 또 어, 우리가 무구도 사야 돼요. 이게 우리 요 전안에 있는 무구가 일억도 넘습니다. 기본이 일억이 넘어야 돼요. 그러지? 어? 작두 타는 신명은 작두도 사야지. 작두 말도 뭐 거기에 부수적인 작두 옷도 있어야지. 돈 없으면 이 길 못 갑니다. 이 길 못 가요. 우리 한복 한 벌을 하더라도 한복 한 벌을 하더라도 돈이 있어야 하잖아요.
네네.
응?
애동들이 정말 이제 어, 피디 선생님이 말을 잘해주셨어요. 말씀을 잘해주셨는데 거지 되면 어떡해요? 신을 모셨는데 이게 영감맞이 안 해가지고 점을 잘 못 보면 사람이 오겠어요? 안 오지? 그러면 뭐 해먹고 살 건데? 그렇다고 신을 받들어 놓고 어? 식당에 가서 일을 하겠어요? 무엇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맨 처음에 내려준 선생님들도 잘 선택을 해야 되지만 요새 막 빚도 얻어서 막 신고도 하고 하다 보면 안 되면 또 하면 이제 신용불량자도 되고 막 엉망진창이 됩니다.
네. 음.
그런 것까지는 가면 안 돼.
음.
그러니까 어, 저는 무당이 아무나 되는 거 아니기 때문에 현혹되면 또 안 돼.
아.
이게 보시다시피 어? 겉모습은, 겉모습을 봤을 때는 굉장히 화려하고 하지만 실제로 이 무당에 가는 길이 정말 힘듭니다. 정말 힘들어요. 진짜. 금방 되는 거 아닙니다. 밑바닥부터 또 이것도 또 신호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기술은 배워야 되거든요.
네네.
그 기간이 지나야 돼요.
음.
애동이 말문 텄다 그래서 어? 신받고 막 이제 말문 텄다 그래서 천하가 다 직계 아닙니다.
음.
선생 밑에서 배워야 되고 배울 때는 눈물을 한 천 번씩 흘려야 돼요. 피눈물을.
음.
왜? 누가 키워준답니까? 절대 안 키워줘요. 어?
바닥부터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
그렇지, 밑바닥부터 가야 돼요. 어? 배워야 될 게 있거든.
네.
그 다음에 이 저희들처럼 이제 이십 년 가까이 되면 칼 솜씨가 노는 솜씨가 또 갈아야 되고 작두를 타다 보면 그랬는데 애동이 그거 갈아가지고 어쩔 건데요.
네네.
안 돼요. 기도 수행이 안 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 각성을 했으면 좋겠어.
음.
어, 이 무당의 직업이, 이 무당이라는 이 직업이 남들에게 구달 때는 한복도 입고 화려하고 이런 걸 하지만 실제로는 피나는 이 고행의 수행의 길이 있다는 거를 아셔야 돼.
음.
그 길을 본인이 닦지 않을 경우에는 안 돼.
음.
절대 안 돼.
네.
나는 절대 반대요. 그거는. 내가 딱 봤을 때 어, 내가 이제 경험을 딱 하다 보니 신도 사람 따라가더라.
음.
처음에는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음? 막 신을 이래 할 때는 신기가 백 퍼센트 차였을 때는 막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어, 잘하겠습니다. 뭐, 신어머니한테 뭐 어쩌겠, 다 거짓말이라. 한 삼 개월만 딱 놔두면, 어? 인간의 본성이 게으른 것들은 게으르고, 그러니까 신이 그렇게, 어?
음.
약하는 신이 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요새는 강신무가 돼야 된다. 그거를 좀 강조하고 싶고, 아무나 신이, 신을 하면 안 돼요. 신을 또 우습게 하면 안 돼요.
음.
신은요, 어, 나는 그래요. 저는요, 제 경험담이지만 할아버지가 새벽 다섯 시 되면 옛날에요, 잠 두 시간 잤습니다. 원래 제가 미용실을 크게 했는데 제가 원래 부지런한 사람이기는 하도 어? 신아버지 법당에 가서 아침에 꼭두 새벽에 가가 청소하고 옥수 다 갈고 딱 해놓고 또 우리 법당에 와가 쓸고 닦고 쓸고 닦고 또 기도하고 잠을 두 시간밖에 못 잤어요.
네. 음,
지금은 살이 좀 쪘는데 그때는 사십삼 킬로그램 나갔으면 송장밖에 없었어요. 고생을 얼마나 하고.
음,
내가 손님을 그렇게 많이 보고도 우리 어, 신엄마 신아버지 가서 시다바리를 또 해야 돼.
음,
또 박스도 과일 박스 뭐 박스 막 상 차리고 하는 거 머슴이 돼야 돼요. 어? 이래 앉아 있으니까 점상에 앉아 있으니까 좋아 보이고 해도 고행의 길이 있어. 그거를 잘 견디셔야 돼. 근데 거의 못 견뎌.
음,
그러니까 정말 딱 신이 이백 퍼센트 온, 어? 오신 분들, 요런 분들은 이 제자의 길을 가지만은 어정쩡하니 잠깐 신기 좀 있고 귀신병이 좀 있다 해서 막 신이다 하고 받아주면 큰일 납니다.
음,
절대 안 돼요. 그 나중에 그 집 자손 대대로 힘이 들어요.
아,
힘들어. 그러니까 잘 알아보시고 딱 한 군데만 가지 마시고 뭐가 보이고 느껴지고 뭐 하더라도 어 반드시 테스트를 딱 거쳐야 돼. 그냥 하는 건 아닙니다.
네.
그 다음에 절대 굿부터 먼저 들어가는 거는 나는 용서 안 됩니다.
음,
정말로 어 이게 안 막히고 평생을 어 자 그것도 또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또 하나 빠졌네요. 자, 조상신은 누구든지 있습니다. 조상 없는 자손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조상이 앞서, 조상신이 앞을 서는 신명은 무당은 안 돼.
음,
천신이, 에? 하늘이나 지하에나 다 천신이 먼저 앞을 딱 서서 뭔가 하나 독트러지는 신명이 하나, 강신이 딱 하나 들이차야 해먹어.
아, 네.
그래서 뭐 지가 할머니가 왔다. 절대 안 돼.
음,
할매 없는 신이 어디 있어요? 할매 없는 신이. 대감 없는 신이 어디 있노? 조상이 없는 자손이 어디 있고.
음, 음,
어? 그래서 정말에 하늘의 신 장군이라든지 별상에서 탁 내린다든지 용왕 장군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착 앞을 하나 서야, 예?
음, 네.
천신이 바로 서야 큰 간우 장군이라든지 뭐 백마 장군 내왔다 하든지 뭐 어?
음,
요런 장군 줄에서라도 무엇이 하나 들이서야 해먹는다 이래. 그러니까 그거 잘 아시고 아무나 조금 아프다고 어?
네.
조금 아프면 좀 누르세요. 누르고 또 닦고 잡신이 오거들랑 조금 어 그런 기가 어 기접이 오거들랑 자기가 좀 닦고 또 하고 노력하고 하면 이겨낼 수 있어. 그래가지고 그거 조금 한다고 무당이 되고 비도다 가지고 막 허덕거리고 절대 반대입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